빨강 노랑 주황 초록 파랑 말씀이랑 친해지고파. 말씀찐친. 찬미 예수님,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? 오늘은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심을 기억하는 성령 강림 대축일이에요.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을 받게 돼요. 성령을 받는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? 우리 친구들이 잘하는 것들 하나씩은 있죠? 잘하는 것이 없더라도 좋아하는 것 하나쯤은 있을 것 같아요. 친구들이 잘하는 것들, 좋아하는 것들은 무엇을 위해서 하나요? 내가 좋아서? 다른 친구들의 부러움을 사기 위해? 혹은 사람들이 칭찬해 주길 바라서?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은 우리들이 노력해서 얻는 능력이기도 하지만 성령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얻게 된 능력이기도 해요. 이렇게 우리가 받은 은총을 잘 키워서 우리들이 뭔가를 할 수 있게 되었다면 그 일을 우리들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하느님을 위해서도 써야 하지 않을까요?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의 목적을 하느님께 둔다면 우리가 오늘 받게 된 성령이 나를 통해 활동하실 수 있게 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던 복음을 선포하는 일이 될 거예요. 이번 한 주간 친구들이 언제나 하느님을 위해 살아가길, 다른 친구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길 바라요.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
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.